죽고 사라진 다음에는 아무리 멋진 생각을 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 살아있을 때 내가 살아야 할 이유를 세상에 보여줘야 한다. 나는 언제나 선택할 수 있다. 하지만 내가 선택하지 않은 것도 선택이라는 사실을 항상 의식해야 한다. 두 번은 없다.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반복되는 하루는 단 한 번도 없다. 두 번의 똑같은 밤도 없고 두 번의 한결같은 입맞춤도 없고 두 번의 동일한 눈빛도 없다. 힘겨운 나날들, 무엇 때문에 너는 쓸데없는 불안으로 두려워하는가? 너는 존재한다. 그러므로 사라질 것이다. 너는 사라진다. 그러므로 아름답다. 지금의 고통과 절망이 영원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어디엔가 끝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 마침표가 찍히기를 원하지만 야속하게도 그게 언제쯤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언젠가는 끝이 날 거라는 겁니다. 모든 것은 지나갑니다. 그러니 오늘의 절망을 지금 당장 주저앉거나 도망치고 싶은 마음을, 끝모를 분노를 내일로 잠시 미뤄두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나를 괴롭혔던 그 순간이 지나가고 있음을, 지나가버렸음을 알게 될 겁니다. 그러니 지나가는 것들에 매이지 마세요. 우리조차도 유구한 시간 속에서 잠시 머물다 갈 뿐입니다. 비가 오거나 햇볕이 쨍쨍한 날씨를 선택할 수는 없지만 날씨에 어떻게 대처할지를 선택할 수는 있다. 그러니 좌절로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연기처럼 사라질 인생이다. 집착하지 마라. 바람처럼 날아갈 인생이다. 욕심 부리지 마라. 구름처럼 흩어질 인생이다. 연연해하지 마라. 한 줌의 흙이 될 인생이다. 가볍게 살아라.
대단한 무언가를 이루지 않았을지라도, 가만히 서 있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힘겨웠던 순간들과 버거웠던 감정들은 이미 온 힘을 다해 삶을 지켜낸 증거다. 그래서 나는 수고했다는 그 평범한 인사가 그렇게도 좋았다. 주저앉지 않기 위해 애써온 당신에게 내가 담을 수 있는 모든 무게를 담아 한 번쯤 꼭 이렇게 말해주고 싶었다. 사느라 너무나도 애썼다. 그리고 잘 버텼다. 정말 수고했다.